안녕하세요. 넥쏘 타는 수소왕입니다. 오늘은요, 여기 앞부분 히터하고 에어컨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매뉴얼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소왕.
먼저 보게 되면은 버튼들이 좀 많이 있네요. 이렇게요. 제일 중요한 거, 사실 오토가 제일 중요한 기능이에요. 그냥 오토 눌러볼게요. 오토 누르면은 자기가 알아서 돌아가요. 그냥 오토에서 여기 두 가지 부분, 온도 맞추는 부분이 있어요. 자, 몇 도로 할 거냐, 자기 따라서 하면 돼요. 실제 이 넥쏘 매뉴얼 상에서는 뭐라 나오냐면 그냥 오토로 하고 23도 계절 상관없이 설정해놓고 1년 내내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자, 요 기능 중에 그럼 좀 차별화되는 거, 왜 양쪽에 두 개가 있지? 온도 조절하는 게 보통 한 개가 있는데 양쪽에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운전석 그리고 운전석 옆자리를 각각 개별로 컨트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이게 뭘까요? 싱크. 자, 요 싱크가 뭐냐면요, 맞춰준다는 뜻이거든요. 자, 싱크 불이 들어와 있죠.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운전석과 동승석, 그러니까 옆자리가 운전석에 있는 설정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. 누르면은 자, 같이 설정이 되고요. 또 누르면 꺼져요. 근데 둘이 지금 똑같이 돼 있죠. 바꿔볼게요. 자, 바뀌죠. 패센저 쪽에 앉은 사람이 많이 더워한다 그러면 온도를 더 낮춰주면 돼요. 그러면 양쪽이 다르게 나와요, 온도가. 근데 여기 사람이 안 타고 있어. 여기 사람이 타고 있어. 나한테 좀 더 바람이 더 많이 왔으면 좋겠어. 너 혼자 타고 있으니까. 그게 바로 이 기능이에요. Drive only 기능. 양쪽에서 다 나오고 있는데 drive only 기능을 키게 되면은 말 그대로 drive only예요. 그러니까 이쪽을 더 집중해 주는 거죠. 그리고 여기도 양쪽에 보게 되면은 이거는 보통 옛날부터 있었죠. 응차, 응따. 바람 표시되는 게 응차, 엉덩이를 차갑게 해주는 거. 다시 열이 올라오는 느낌은 히터, 엉덩이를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요 기능이 있어요. 자, 이 모양에 약간 요런 표시는 열이 나온다는 표시예요. 히터. 그러니까 겨울에 이게 차갑잖아요. 얘를 켜면 얘가 따뜻해져요. 그래서 겨울에 이제 손이 좀 시려운 거를 방지하기 위한 기능이에요. 그런데 약간 아쉬운 거는 여름에 여기에도 통풍이라 해야 되나? 바람을 이렇게 불을 불게 해줘요. 그러면 얘 좀 시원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. 여기 없어요. 그게 조금 아쉽네요. 저는 좀 시원하게 해서 또 여름에 가고 싶거든요. 이렇게. 여기 보게 되면은 프론트 리어 있죠. 자, 이 표시는 앞쪽에 서리라고 하나? 맞나? 성에 서리. 서리 제거. 프론트. 싹 이제 좀 바람이 나오면서 이제 없어지는 거죠. 뭐 딱히 표시가 안 나고요. 서리가 지금 없으니까 지금 날씨 따뜻하니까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거. 댓글에 보게 되면은 메밀꽃 피 무렵 달빛 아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요. 이거를 누르면은 바깥 공기 유입이 차단이 돼요. 여기 누르면은 바깥 공기가 들어올 수 있어요. 이렇게 원래는 실내외 공기를 유입을 하고 막아주고 하는 역할을 하는 애인데 여기에 재밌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뭐냐? 공기청정 기능이에요. 이 기능 하나만 알아도 엄청 쾌적하게 지낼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냐? 얘를 2초 이상 누르게 되면은 화면이 변해요. 얘를 그냥 꼭 눌러볼게요. 1초, 2초, 3초. 자, 공기청정 모드가 실행되었습니다 라고 떠요. 이 깜빡깜빡거리죠, 이렇게. 자, 깜빡깜빡거리면서 약 5분간 공기청정 기능이 유지가 됩니다. 오, 벌써 공기가 좀 뭔가 <laughs> 쾌적한 느낌 들셨나요? 요즘 봄에 미세먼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기능으로 쾌적하게 넥쏘를 탈 수 있다. 공기 좋은 거죠. 자, 어쨌든 오늘 히터 에어컨과 관련된 일단 매뉴얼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여름에는 시원하게, 겨울에는 따뜻하게 쾌적한 넥쏘를 타시기 바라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